삼월 십일일 수요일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 시작합니다. 서울 구로구 콜센터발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인천을 포함한 수도권 일대로 번지고 있습니다. 콜센터 직원 중 예순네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고 이 중 인천 시민은 열네 명, 경기도민은 열한 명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인천의 총선 대진표가 거의 확정된 가운데 더불어민주당은 안정을, 미래통합당은 변화를 선택했습니다. 민주당은 현역 의원이 대거 재출마했고 통합당은 현역 의원 중 지역구 붙박이로 단독 공천한 곳이 한 군데도 없습니다. 정부가 추경 심의에서 인천 감염병 전문병원을 배제했다는 소식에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신종 감염병의 국내 유입 주 경로인 인천공항이 있는 것만으로도 감염병 전문병원이 들어서야 할 이유는 충분하다는 지적입니다. 많은 경기도민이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종교 집회를 자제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경기도가 한 여론조사기관에 의뢰해 조사한 결과 종교 집회를 자제해야 하는지를 묻는 항목에 응답자의 구십오 퍼센트가 동의했습니다. 경기도 내 일부 선거구의 경계 조정으로 선거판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조정된 선거구의 현역 의원들은 물론이고 예비 후보와 광역 기초의원, 지역민들의 반발이 이어지면서 선거구 조정에 대한 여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가 십이 십육 부동산 대책 후속 조치를 내놨습니다. 이에 따라 오는 십삼 일부터 수원과 안양 등 조정 대상 지역에서 삼억 원 이상의 주택을 거래하면 자금 확보 경로를 검증하는 절차가 까다로워집니다. 이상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이었습니다.
Pan five.